봐봐, 저기야, 저기, 저기야.
오, 여기 보이고 있습니다.
저기야, 저기야, 저기야. 오, 완전 크지?
좌회 피고 좌회전으로 열심히
약 삼백 미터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 저기 문 앞에 저거.
박물관에 왔습니다. 깜짝이야, 깜짝이야. 자, 여기 있으세요.
문자로 혹시 예약하시면은 문자로 링크 하나 왔을 텐데.
저는 예약이, 아- 뭐냐, 관람이 아니라 체험, 체험.
네, 프로그램.
체험한 후에 관람할 수 있나요? 어차피 들어가는 거 똑같죠?
아, 네, 들어가는 건 똑같은데 계속
예. 기내훈련 체험.
이거 누르신 다음에
예.
그 프로그램 이후에 전시 전시 관람은 안 되시죠?
프로그램 이후에 전시, 아, 됩니다.
돼요? 예.
네. 이것도 지-
됐어요?
네, 이거 앞쪽으로 가서 개인 큐알 체크인도 만드셨나요?
예, 예. 아니요?
그리고 카카오톡 한번 켜보시겠어요? 그 보호자분 두 분 다 카카오톡 켜주시고
카카오톡이요? 어, 아니요, 카카오톡이요.
뒤에서 잘 들어가신 다음에 코로나십구 들어가서 큐알 체크인, 그 휴대폰 인증만 한번 해주시면 되세요. 이거 만들어주시면 돼요.
기내, 기내 훈련 체험. 우와, 저 재밌, 재밌겠다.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네, 예, 예약하고, 네, 예.
개관하고 지금 두 번째, 어제 개관하고 오늘 두 번째 날을 첫 타임으로 지금 입장을 하셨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곳은 이제 국립항공박물관인데요. 혹시 지금 오시자마자 일로 바로 오셨죠?
네.
지금 여기 안에 뭐가 있는지 지금 전혀 지금 아이디어가 없으시죠?
처음 왔어요.
네, 혹시 방송 같은 거 안 보셨나요? 저희 방송도 많이 나가는데. 안 보셨군요. 네, 그러면 지금 이곳이 어떤 곳인지 잠깐 설명하고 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문을 열게 되면 저 밑에는 바로 날개가 이렇게 연결돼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슬라이드가 터지지 않아도 날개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걸어서 탈출이 가능한 문이에요.
언제 떨어져요?
어, 비행기가 갑자기 떨어질 때 산소가 떨어질 때.
오, 그렇죠. 얘 이름이 산소 마스크잖아요. 그럼 양팔 앞으로 내려가.
유후.
자, 혹시 이거 사진 찍으실 분은 미리 내려가서서 대기하셔도 돼요. 됐나요?
예.
네, 앉아. 양팔 앞으로. 아, 주먹 주셔야지 무게 중심 되세요. 다리 벌리시고 끝까지 다리 이 자세 유지하세요.
조심해 주세요.
양팔 앞으로 내려가. 끝까지.
네.
넣어주세요.
이쪽으로 앉아 계시면 돼요.
돼요. 아버님 사진 찍어. 구명복 부풀려. 물로 뛰어. 오, 잘했어요.
음, 잘했어요.
안녕히 가세요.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전체. 우와.
아빠 이거 진짜 귀여워요.
음.
봐봐요.
음. 야, 조그만 비행기가 조그맣게 돼 있어.
아빠 진짜 귀여워요.
음. 이건 자동차인가 봐.
아빠, 그러면 비행기가 엄청 크다는 거네요?
음. 음.
사람 이야기.
근데 이렇게 딱 예약해서 받으니까 사람은 진짜 별로 없다. 오, 비행기 봐봐. 이제 내려가 봅시다.
아빠 우주 나와요, 우주.
응. 우와.
오, 아빠 지구로 가.
우후. 우. 우리나라, 우리나라 내려간다.
비행기가 엄청,
비행기가 <laughs> 엄청 많다.
이렇게 비행기가 많이 다녀요, 그러면?
응. 오, 내려간다.
근데 가까이서 보면 멀리 있는 것처럼 멀리서 가까이 다니고.
우리나라 또 나왔다. 응. 봐봐, 이리 봐봐. 위에 봐봐. 비행기. 응.
실제로는 탈 수 있는 거네요.
어, 어,
진짜로 이렇게 했었는데
어. 아, 아까 우리 여기 들어왔던 곳이네.
그거 오래된 걸 가져와가지고 이렇게 설치한 거예요?
음.
이거 부셔지겠다 좀 고치고.
그렇지, 이제. 옛날에 탔던 거, 이제. 진짜 크다. 이거 멋있다.
아빠 이거 뭐예요?
엔진, 엔진. 엄청 크다.
박물관이 두 엔진 모양을 따서
아, 엔진 모양이. 아.
이렇게 된 크래프트 엔진이에요.
아, 이게 엔진 모양이 돼.
엔진 블레이드를
떨어진 거 아니야?
봐봐, 이랑아. 비행기인데 아래에다가 짐을 싣고 중간에 우리가 탔던 거, 그리고 더 위에도 비행기 좌석이 또 있어.
아, 우리 이런 비행기 안 타봤.
이, 이, 이 비행기, 아니, 탔지? 이 비행기 이렇게 길게 있는 거야. 그 중간을 잘라놓은 거야, 보기, 보려고.
아, 우리가 이런 걸 타봤다고요?
어, 어.
이 층 비행기를?
그치? 이게, 이게 잘라서 여기 짐을 싣고 우리가 타고 위에 또 타고.
아, 위에 또?
응. 조금 잘라서 온 거래. 긴 거, 소세지처럼 긴 거 한 부분 자른 거야. 짐, 짐.
그리고 여기 슬라이드 있어가지고 이렇게 쭉쭉 밀어가지고 여기다가 각 짐을 넣은 다음에 옛날에는 짐을 다 던져 넣는 식이었으면 요새는 여기다가 차곡차곡 넣어서.
어. 오, 이거 올라가서 보자.
엄마. 어, 여기, 아, 요거는, 아.
아, 타진 않고 올라가서 보는, 여기까지만 보는 거야. 이렇게 보는 거지. 여기까지 볼 수 있잖아. 비행기 문 이렇게 열린데, 피 이렇게 열리는 거야. 어? 뭐, 오락실도 있네? 오, 된다, 진짜.
아빠 이거 알아요?
이거, 이거 진짜 아빠 많이 했었어.
그래요? 좋아하는 거예요? 재밌어요, 이거? 네?
이거 옛날, 옛날 게임, 옛날,
아, 아빠 해봤어요?
옛날, 옛날 이거 많이 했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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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공격해, 얘, 얘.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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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뭐야, 이거?
이거 봐봐, 우와. 근데, 비행기를 다 가볍게 만들었나 봐. 보기보다 엄청 가벼워 보여.
아빠 이거 옛날 조종석이에요.
응. 옛날 조종사 아저씨.
이거는 지금
근데 구두를 신고 탔네?
이제 집에 가. 아빠 저거 드론 같은 건데 저거 진짜 나중에 살 수 있어요?
응.
미래에?
이제 저런 걸 이제 만들겠지. 거의 비슷한 것도 있어, 이제.
알아요.
응.
만들자.
그냥 나가면 되나요?
아빠 이쪽으로 나가요?
응.
아, 또 나오는데 그거.
응?
또 나오잖아요.
뭐, 뭐 나와?
반, 반대.
아니, 저쪽으로 나가는 거죠. 예. 여기 들어올 때, 들어올 때.
그러니까요.
아, 이게 엔진을 본따서 만들었대, 엔진.
무슨 엔진이야?
아까 항공기 엔진. 안녕. 우리 얼굴 보여요? 저, 보, 저 보인다. 안녕.
오, 여기까지 다
안녕.
B C D.
서세요. 거기 신발, 신발 서세요. 삐. 자, 오세요. 오, 열린다. 삐. 그 다음 오세요. 여기가 진짜다. 와, 비행기 봐봐. 신선식품은 짜잔. 오, 바람이 부니까 우리 붙어 붙어.
네? 이게.
오, 내려가, 내려갔어. 오, 오.